진모 있네. 진모 보이네. 애기 보이네.
이거 들고 가네. 그래서.
물 있는 데 가고 싶어서 그렇지? <laughs> 물 하고 싶어서?
있지, 아이 있지?
어디 갈 거야?
우리 어디 갈까? 집에 갈까? 그러면 수업하러 가?
좋아.
너야?
할아버지랑 뭐.
할아버지 상관없어. 좋아.
얼굴에 왜 딱지도 생기고, 어?
어, 잘한다.
오, 한 번 더 손가락에 힘주고. 한 번 더. 꾹 눌러줘요. 준비됐나요?
진모 바이바이.
이거 이거 다 먹으면 선생님 줄게요.
진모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엄마 다 끝나고 만나요.
안녕. 그거 왜? 선생님 보여줄 거야? 선생님 어디 있어? 선생님. 어. <laughs> 누나는 어디 있어?
누나 어디 있어요?
누나 어디 있는지 알아? 누나는 어디 갔어? 거기 낙서하는 거 아니야. 지금 저기 뭐야? 지금 저거 뭐야? 지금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오잉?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들고 있어줘서. <laughs>
두 개씩. 아니, 두 개만. 또 두 개. 그럼 이번엔 반대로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그렇지. 또 세 개. 그렇지. 세 개씩. 노랑. 맞았어. 또 세 개 갑니다. 세 개만 가야 돼. 세 개씩. 안 돼, 안 돼. 세 개만 가야 돼. 세 개만.
선생님 두 개밖에 안 돼요. 세 개나 돼요. 세 개. 선생님, 선생님 몇 개? 선생님 다시 너한테 세 개를 줄게요. 아린이 먼저 한다. 하나, 둘, 셋. 네 개만큼 선생님 쪽으로. 그렇지. 선생님은 또 네 개만큼 아린이 쪽으로 옮기고. 아린이 하나, 둘, 셋. 선생님이 조금 적게 나왔는데 하나, 둘, 셋. 두 개만큼 선생님한테로 보내고. 선생님은 어디 나와라 이. 아니 더워? 에어컨 틀어줄까?
하고 싶어? 여기 여기. 똑바로 똑바로 해야지 엄마 해주지. 있어 있어 있어. 물 있어.
빨간색은 뭐가 있을까?
진모 여기로 와.
손가락이 세 개 있어요. 봐봐, 세 개. 막대도 세 개. 또 점도 몇 개 돼요? 점도
빠이.
숫자도 일로 빨간색.
하이파이.
아, 볼게요. 선생님이 1이니까 1부터 가봅니다.
진모 이거 뭐야?
숫자 1. 아니, 아니요. 그대로 주세요. 주사위 1개, 막대 1개, 손가락 1개. 이게 다 1이야. 그럼 이제 2가 나오지. 2는 누가 가지고 있을까? 그럼 아린이가 2 보내주세요. 숫자 2. 1, 3인데? 2가 와야 돼, 2. 2는 어디 있나? 뿅. 이 숫자 2. 그 다음에 주사위 2가 와야 돼요. 주사위 2는 어디 있어? 그렇지. 이제 막대 2. 막대 2는 어디 있나?
여기 있네.
연다. 하나 열고 뭐야?
진모 여기.
3. 뭐야? 활짝 짝지가 아니네. 이제 선생님 차례. 이제 잘 봐. 2.
응, 곰돌이 있네.
3이다. 우리 아까 3 봤는데? 이게 5네? 아니네. 선생님 한다. 어? 똑같죠? 그럼 선생님 가져요. 1. 걔는 5였잖아. 기억해야지. 5. 5가 아니네. 그렇죠. 가자.
응, 감사합니다.
1.
내가 이렇게 이렇게 진모 이렇게.
아니네. 4야. 4 어디 있었어 방금? 선생님도 4. 하나, 둘, 네. 자, 또 던집니다. 이번 선생님 좀 많아질 것 같은데? 아니 뭐지? 3. 하나, 둘, 셋. 맞아요. 선생님은 1. 아린이는 4. 5랑 5가 똑같죠? 그럼 아린 하나, 선생님 하나 가질게요. 1, 2는 누가 더 많을까요? 아니, 엄밀하게 비교. 자, 4랑 1은 누가 많을까? 응? 응? 2가 많아? 아, 1이 많아요? 3이 많아요? 그럼 선생님 많아요. 이거는 왜 기차가 누가 더 있어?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 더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진모 왜 물 마시고 싶어 또? 물? 진모 물. 여기 여기 물. 진모 여기 물. 컵 주세요. 물. 올려주세요. 안 돼.
야, 너 이번 문제 좀 많이 받았겠다. 어?
<laughs>
같이 길어져요. 자, 짝수 길어질 수 있을까?
맞아. 시계. 시계. 감사합니다.
개.
지금 우유 먹을까?
그럼 10개 돼요?
우유?
10개 다 빼놓고 10개씩 묶어보자. 하나, 둘, 셋, 넷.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해.
그렇게 부어서 하는 거야? 어떻게? 얘를 얘에게 부어야지. 얘를 이렇게 부어야지, 이렇게. 부어주세요. 아이, 잘하네.
하나, 응? 어떻게 될까? 맞아. 오, 아니야. 어려운 문제 잘한다. 그렇죠. 맞아, 아리나. 잘한다. 맞지? 아린 생각이 좀 어려울 것 같았는데, 맞지? 균형을 어떻게 잡아봐야 되나 이 생각했는데 바나나 많이 치워야 돼.
진모 부렁부렁부렁. 아, 부렁부렁부렁.
꼬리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 신기하지? 아린이도 얘가 꼬리가 있는데, 맞지? 아린
엄마 어디가?
안녕.
뭐 만들고 있어?
그다음 딸들은 엄마랑 자존심도 저거 별로고.
맞아요.
아, 아들은 뭐 사탕 한 개 물려주면 해결되는데.
아니, 이제 선생님도 집에 가셔야 돼. 가자.
뭐야?
뭐야?
어?
하이가?
같이 찍을까?
작품이야. 아빠.
엄마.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앉아서 기다려, 앉아. 거기 앉아서 기다려. 응, 앉아서 기다려.
엄마. 엄마.
<laughs> 지금 안녕.
자자. 자자, 여보. 자장자자 들어오는데. <laughs> 봐봐.
졸린가 봐. 들어가. 나중에 들어갈게.
나 좀 먹을 건데. 들어가자.
나 들어갈게, 여보. 그럼 잠시만.
아니야.
나온다. 아빠 들어가.
모두 대다리, 모두 대다리, 모두 모두 대다리. 친구들아, 모두 대다리, 모두 대다리, 모두 대다리, 모두 모두 대다리. 친구간 거는 치워 치워, 친구간 거 귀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모두 대다리, 굿굿, 엄청 모두 대다리, 무거운 거를 지금 안
산이 많이 있었잖아. 봤어, 아니 아빠랑 이번에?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어.
여기는?
여기는 정비소예요.
바람. 아이, 추워!
아니 어제 논에 가서 우렁이도 봤잖아.
아이, 추워!
기억나? 아빠 논 보여줄거든?
아이, 추워!
봐봐.